현장에 많은 관중들의 함성 들리십니까?
아, 이 뭐 정말 배성재 캐스터 목소리도 지금 들리지 않을 정도로 현장 열기 대단합니다.
문 앞으로 연결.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왼쪽 측면 줄 수 있습니다. 적절하게 호드리구가 받아줍니다. 역시 on the ball이 좋은 선수예요.
어우, 좋습니다. 자, 지금 크로스 타이밍 괜찮습니다.
워커 대단히 빠른 선수입니다. 이반 페리시치, 찰하놀루의 공간. 하칸 찰하놀루, 튀르키예의 공격형 미드필더, 프리킥 스페셜리스트입니다.
아, 그렇죠. 찰하놀루 하면은 역시 오른발 프리킥이 상당히 좋은 선수고 또 전체적으로는 완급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playmaking 능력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로타어 마테우스. 찰하놀루 창의적인 선수입니다. 페리시치에게 공 건네줍니다. 적절하게 넘겨줍니다. 아, 정말 김 한 장 차이로 벗어납니다. 다니 카르바할 공 잡습니다. 호드리구. 공격수가 약간 마음이 앞섰습니다. 좀 먼저 들어갔기 때문에 결국 옵사이드에 걸립니다.
그렇습니다. 좀 노련하지 못하네요. 지금 같은 흐름에서 굳이 오프사이드를 범할 이유가 없거든요.
마스터 디에고 포를란. 왼쪽에 지원 가능한 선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올릴 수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지원 가능한 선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존 반스입니다. 크로스 능력이 뛰어난 존 반스 선수인데요. 아주 클래식한 윙어죠.
그렇습니다. 뭐 잉글랜드
심판이 어떤 판정 내릴까요? 프리킥입니다. 자, 수비가 미처 준비되기 전에 프리킥 진행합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허를 찌르면서 빠르게 진행을 했습니다.
크로스 움직입니다. 띄워주는 패스였는데 좀 낮았어요.
네, 아주 기술적인 패스 시도했는데 아쉽습니다.
잘 열고 올라가고 있는 존 반스입니다. 측면 플레이를 노려봤습니다만 태클에 당했습니다. 적절하게 호드리구가 받아줍니다. 크로스의 터치. 아르다 귈레르.
디에고 포를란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토니 크로스 줄 곳을 찾고 있습니다. 루니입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반니스텔로인데요. 아르다 귈레르 잘 넘겼습니다.
좋습니다.
슈팅 시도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멋진 타이밍에 멋진 골입니다. 하프타임 종료 휘슬 직전에 득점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역시 전후반 끝나기 직전에 수비 집중력 흐트러질 때가 많은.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 시작됩니다. 공격 방향이 바뀌었죠. 짧은 패스로 전개합니다.
네. 자, 후반전에 임하는 선수들의 어떤 결연한 의지가 돋보이죠?
아, 패스 좋네요. 아, 크로스 타이밍. 살짝 띄우는 패스 성공. 아르다 귈레르. 모드리치인데요. 언제나 제 몫을 해주는 찰하놀루. 리턴 패스. 찰하놀루 찬스죠. 들어갔어요. 하칸 찰하놀루. 아주 예쁘게 차넣었습니다. 정말 간큰 공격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저 선수는 정말 옷도 참 깔끔하게 입을 것 같습니다.
1대1로 맞선 상황에서 경기 다시 시작합니다. 번뜩이는 움직임 찰하놀루. 애슐리 콜의 선택은 어딜까요? 멋진 기술입니다. 로빙 패스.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자, 이건 볼을 돌리는 게 아니라 공격 작업을 하면서 상대 빈틈을 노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상대 압박을 피해서 침착하게 빌드업이 잘 되고 있습니다.
마테우스의 볼터치. 리디거의 멋진 차단입니다.
아우, 철벽 모드입니다.
선방입니다. 골키퍼 공 잡았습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자, 넘겨줘야죠.
결정적 기회. 팀의 리드를 안기는 멋진 골입니다.
경기를 만들어가나 싶었습니다만 상대팀의 빠른 역습 한 방에 이렇게 무너집니다.
아, 지금은 상대팀의 이 날카로운 역습을 칭찬해 줄 수밖에 없겠습니다. 점유율도 중요합니다만 결국은 효율적인 역습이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자, 포를란이 따돌렸어요.
자, 움직임 좋죠?
크로스 올릴 찬스. 자, 주 득점원이 될 수도 있는 코너킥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코너킥 잘 살려봐야죠.
좋은 기회 득점합니다. 존 반스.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자, 이 리바운드 된 상황. 야, 반응 속도가 대단하네요.
대단합니다. 다시 한번 동점을 기록했고요. 하지만 오늘 경기 일촉즉발입니다. 언제 균형이 깨질지 모릅니다.
자, 크로스 기회입니다.
크로스 기회!
야, 찬스입니다.
크로스가 오히려 인터셉트 상황이 됐습니다. 위험합니다. 루니입니다. 슈팅 가능합니다. 마스터 디에고 포를란. 좋은 패스 기회 열립니다. 골키퍼! 아, 이 선수에게 또 한 번 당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한번 당해봤기 때문에 슈팅 패턴에 대해서 이제는 조금 익숙해진 것 같아요. 자, 크로스 가야죠.
골키퍼가 볼보이에게 공을 달라고 합니다. 골킥. 루시우. 루니의 터치.
자, 이 박스 안으로 배달 되나요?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좋아요. 이런 판단력이 있어야죠.
그렇죠. 저렇게 반대로 크게 전환해야 수비가 흔들립니다.
드리블 길게 치고 나갑니다. 아, 이 선수 오늘 많이 가는데요.
어디까지 끌고 갈까요?
슈팅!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자, 이런 세이브 하나가 오히려 반전이 돼서 또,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 했어요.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찰하놀루 창의적인 선수 찬스죠. 들어갔어요. 찰하놀루 창의적인 선수 찬스죠. 들어갔어요. 조기회 기가 막힌.